미국 법정 공인 통역사 과정입니다. 그래서 Court Interpreter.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는요, 모두 두 가지 시험을 치러야만 됩니다. 하나는 written exam과 그리고 oral exam 두 가지 과목인데요. 두 가지 각각의 과목을 따로따로 여러분들이 거의 1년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충분히 준비를 해야 여러분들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시험은 1년에 단 두 번만 시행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불합격하고 나면은 거의 6개월 정도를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한 준비를 통해서 한 번에 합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예, 담당 강사 고정민 교수입니다. 제 전자메일 주소 보고 계시죠? 정민고@yahoo.com. 여러분들 궁금증 언제든지 이메일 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법정 통역사 필기 파트에 합격하기 위한 시험 문제 풀이 및 비법을 배우는 게 이 목적이죠. 자, 필기 파트에 출제되는 문제 유형 모두 4가지입니다. 그래서 총 24회에 걸쳐서 문제 유형에 해당되는 과제와 그것에 따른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시험에 대비합니다. 반드시 해당 주의 과제를 미리 풀어본 다음에 동영상 과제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따라하셔야지, 여러분들 강의만 들어서는 여러분들이 결코 도움이 안 된다는 사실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필수 교재, 영어 필수 어휘 동의어 약 30회분을 이메일로 제공하고요. 문법 비법 교재 역시 이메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시험에 잘 나오는 관용구, 그리고 필수 법정 용어 해설, 이런 것들을 제가 다 PDF 파일로 친절하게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5일 전에 제공되는 이러한 내용들을 미리 읽고 그리고 풀어보고 여러분들이 수업에 참여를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주부터 약 6주간에 걸쳐서는요, 동의어와 반의어에 대해서, 반대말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그리고 약 7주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9주까지는 여러분들이 문법에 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10주부터 12주까지는 여러분들이 관용구에 대해서 배우실 거고요. 그리고 13주부터 16주까지는 legal terminology, 그러니까 법정 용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 4주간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17주부터 24주까지는 여러분들이 reading comprehension, 그러니까 법정 관련 어떤 특히 어떤 criminal case에 관한 어떤 내용들을 제공을 하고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는지에 대한 reading comprehension 파트가 준비가 되고 있죠. 자, 이러한 내용들에 대한 어떤 추가 제공되는 정보와 리소스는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만은, 일단 제가 제공되는 이러한 자료들, 그리고 수업에 꼭 필요한 필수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미리 읽어보고 수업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written exam 합격 점수가 80점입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은 원어민 수준의 80%에 도달하는 어떤 수준의 그러한 영어 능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서 한번 합격하면 무려 4년간 동안 여러분들은 written exam을 다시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꼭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서 reading에 관계되는 그래서 written exam을 먼저 합격하시고 그리고 이제 oral part를 또 6개월 준비하셔서 합격하는, 그래서 1년 만에 여러분들 꼭 합격하는 그런 기회를 잡으시기를 여러분들 부탁드리고 저도 소원합니다. 담당 교수 고정민 교수였습니다.